얘들아, 얘들아, 갑자기 분위기가 왜 이래? 분위기 완전 얼음왕국 됐는데?
하! 순호가 내 간식 몰래 먹었어. 그것도 두 입이나.
아니야, 네가 한 입만 하길래 한 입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그 다음 한 입이 그냥 자동으로 들어간 거지.
그게 더 나쁜 거라고.
워프가 괜히 과잉 반응하는 거야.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야. 지금은 숨 쉴 때야, 숨 쉴 때. 자, 나를 따라해봐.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해보는 거야. 알았지? 해보자. 준비, 시작.
후.
어? 나 조금 진정됐어?
어? 나도 방금 전까지만 해도 심장이 쿵쿵 뛰었는데 갑자기 편안해졌어. 왜 그런 거지?
어, 얘들아. 방금 뚝딱 상자가 반응했다. 이게 호흡의 힘 때문인데 뚝딱 상사가 오늘 호흡의 비밀에 대해서 알려줄 건가 봐. 얘들아, 우리 함께 배움의 세계로 떠나볼까? 직접 공부하는 게 재밌잖아. 알았지? 자, 그러면 출동해 보자고. 뚝딱 삼총사 출동! 친구들, 살아가는 생명체는 꼭 하는 일이 있어요. 바로 호흡인데요. 호흡을 하지 않으면 몸이 금방 피로해지고 이 상황이 계속되면 살아갈 수 없을 만큼 호흡은 정말 중요한 것이랍니다. 그렇다면 호흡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뿜는 과정인데요. 우리 호흡이 뭔지 함께 알아보자고요. 친구들, 호흡이라는 것은요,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우리 몸속으로 들이마시고 몸에 해로운 이산화탄소를 밖으로 내보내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 호흡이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호흡을 하면서 에너지를 얻기도 해요.
자, 우리가 호흡으로 얻은 산소와 우리는 에너지를 얻기 위해 음식도 먹죠. 음식으로 얻은 포도당이요, 세포에 전달이 됩니다. 세포에 산소와 포도당이 전달이 돼요. 자, 그러면 세포 안에서 산소와 포도당이 만나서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에너지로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는 것이랍니다. 자, 에너지를 만든 뒤에는 이산화탄소와 물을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이산화탄소는 숨을 후 내쉬면서 내보내고요. 물은요, 땀이나 소변으로 내보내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중요한 호흡. 우리 몸에서 어떤 기관이 호흡을 도울까요? 중요한 기관이 있는데요. 바로 코, 폐, 횡격막입니다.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는요, 공기가 몸속에 들어오는 첫 관문이에요. 이 코 속에 빽빽하게 자리 잡은 작은 털들은요, 먼지나 세균을 걸러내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코 속은 항상 따뜻하고 촉촉해서 건조하고 차가운 겨울 공기도 적당히 데워주지요. 자, 다음으로 호흡에서 가장 중요한 폐입니다. 이 폐 안에는요, 폐포라는 아주 작은 주머니들이 수억 개나 들어있어요. 이 폐포 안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이루어진답니다. 자, 그리고 코와 폐를 연결하는 통로인 기관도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기관이 있지요? 자, 그리고 갈비뼈도 있어요. 자, 갈비뼈는요, 우리 가슴을 둘러싸고 있는 뼈예요. 폐를 보호하고 있지요. 자, 그리고 그 아래에 횡격막이 있는데요. 이 횡격막은요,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호흡을 도와요. 횡격막은 폐 바로 아래에 있는 근육인데요. 자, 숨을 들이쉴 때 들숨이라고 하죠. 자, 그때 갈비뼈와 횡격막의 변화를 알아볼게요. 숨을 들이쉴 때 갈비뼈는요, 위로 올라가요. 위로 올라가고 횡격막은요, 아래로 내려가요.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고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면 가슴 속 공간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가슴 속 공간이 커지겠죠? 이때에 들이마시는 공기가 폐에 가득 차는 겁니다. 자, 반대로 숨을 내쉴 때 후, 날숨이라고 하는데요. 이때에는요, 갈비뼈가 아래로 내려가요. 그리고 횡격막은 위로 올라가요.
자, 갈비뼈가 아래로 내려가고 횡격막이 위로 올라오면 가슴 속 공간이 어떻게 되겠어요? 작아지겠죠? 가슴 속 공간이 작아지고 이때 폐 안에 있는 공기가 밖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호흡을 알아봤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동물들은 어떻게 호흡할까요? 음, 지렁이는 코가 있을까요? 물고기도 폐로 호흡을 할까요? 우리 함께 알아봐요. 우와, 여기가 어디야? 지구에 사는 수많은 생물들이 모여 있네요. 친구들, 생물들도 살아가기 위해 호흡을 합니다. 그런데 모든 생물이 사람처럼 코와 폐로 호흡하는 건 아니에요. 각자 환경에 맞는 특별한 방법으로 호흡을 하는데요. 지금부터 해우미와 동물들의 호흡 방법을 알아보자고요. 첫 번째는 하늘을 나는 새예요. 새는 사람처럼 폐로 호흡을 해요. 그런데 특별한 기관이 있어요. 바로 기낭이라는 공기 주머니가 있는데요. 새가 공기를 들이마시면 이 공기가 폐뿐만 아니라 기낭에까지 들어가서 쉬지 않고 산소를 공급받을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늘 높이 나는 새. 하늘 높은 곳은 공기가 희박해요. 그리고 새는 계속 날아야 하는데 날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파닥 계속 파닥파닥 날갯짓을 할 때 쉬지 않고 산소가 공급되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다음으로는 뻐끔뻐끔 물고기의 호흡을 알아볼까요? 물고기는요, 사람처럼 공기를 직접 들이마시지 않아요. 대신 아가미로 호흡을 하는데요. 물고기가 물을 들이마시면 이 물이 아가미 쪽을 지나가게 되고 아가미에 있는 얇은 막이 물속에 있는 산소를 쏙쏙 뽑아 몸속으로 보내주죠. 남은 물은 아가미 덮개를 열어 내보내요. 물고기에게는요, 깨끗한 물과 산소가 정말 중요하답니다. 자, 다음으로 뿌! 고래의 호흡을 알아볼까요? 고래는요, 물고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와 같은 포유류예요. 그래서 폐로 숨을 쉰답니다. 고래가 숨을 쉬기 위해 물 밖으로 나와야 하거든요. 고래의 분수공에서 숨을 쉴 때 이렇게 물이 내뿜어지는 모습을 친구들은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고래는 바닷속에서 오래 잠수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숨을 쉬기 위해 물 밖으로 나와야 한답니다. 자, 다음으로 바다 거북의 호흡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바다 거북은요, 사람처럼 폐로 호흡하는 동물이에요. 아가미가 있는 물고기하고는 완전히 다르지요. 바다 거북은 바닷속에서 느릿느릿 움직이고 또 물 밖에서는 호흡을 하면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친구들, 마지막으로 나무의 호흡을 알아봐요. 식물도 숨을 쉬나요? 하고 깜짝 놀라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네, 식물도 호흡을 합니다. 바로 나뭇잎 뒤에 있는 작은 구멍, 기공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주고받아요. 뿐만 아니라 식물은요, 줄기와 뿌리에서도 호흡이 이루어지고요. 특히 뿌리는요, 흙 속에 있는 산소를 받아들여 에너지로 만든답니다. 와, 정말 신기하죠? 그렇다면 친구들, 물가나 땅에 있는 동물들은 어떻게 호흡할까요? 동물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봐요.
안녕, 나는 지렁이야. 나는 피부로 숨을 쉬어. 피부가 마르면 숨을 쉴 수 없기 때문에 건조한 곳에서는 잘 못 살아. 평소 흙 속에 있다가 비가 올 때만 땅 위에 나오는 이유, 이제 알겠지?
나는 곤충이야. 우리는 사람처럼 숨을 쉬지 않아. 대신 몸에 있는 아주 작은 구멍, 바로 기문으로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면서 숨을 쉬지. 기문은 공기를 몸 전체로 보내주는 길 같은 거야. 나는 올챙이야. 나는 물속에서 아가미로 숨을 쉬어. 아직 다리가 없고 물에 사니까 물고기처럼 아가미가 필요하지. 근데 내가 커서 개구리가 되면 또 달라져.
짜잔, 나는 다 자란 개구리야. 어릴 땐 아가미로 숨 쉬었지만 지금은 폐로 숨을 쉬어. 그리고 필요할 땐 피부로도 숨을 쉬는 멀티플레이어라고. 물속에서도 땅에서도 문제 없지.
친구들, 명상이라는 낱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명상이라는 것은요, 우리 마음을 푹 쉬게 하고 차분하게 만드는 연습이에요. 우리 몸에는 소화, 심장 박동, 체온처럼 스스로 조절되는 기능을 가진 자율신경계가 있는데요. 호흡은요, 이 자율신경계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 몸은 안전하다고 느끼고 우리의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는 거예요. 이처럼 명상이라는 것은요, 호흡을 통해 우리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만드는 연습이랍니다. 우리 교재에 자세한 명상 방법이 나와 있으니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명상은요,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가 있답니다. 마음속이 복잡할 때, 집중이 안 될 때, 속상한 일이 있을 때 잠시 명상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얘들아, 얘들아, 눈 떠도 돼, 눈 떠도 돼. 명상 끝났어, 명상.
어? 어, 아, 나 잠든 거 아니지? 몸이 엄청 편안해져서 마치 구름 위에 누운 줄 알았어.
나도 지금 바로 잘 수도 있어. 명상, 이거 생각보다 위험한 친구네. 너무 편안해서.
<laughs> 그게 바로 호흡의 힘이야. 숨만 잘 쉬어도 이렇게 우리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거든.
우와, 그러면 나 화날 때마다 명상하면 분노 게이지 백 퍼센트 순호 사라지는 거야?
어, 그 게이지 좀 줄여보자. 아마 오늘 배운 호흡만 잘 사용해도 가능할걸? 그런데 얘들아, 우리 중요한 거 하나 남았잖아. 뚝딱 퀴즈 풀어야지. 친구들, 오늘 공부한 호흡 내용 기억하면서 뚝딱 퀴즈 풀고 수강후기 게시판에 정답을 남겨줘. 알았지? 자, 그럼 간다. 머리 뚝딱, 손가락 뚝딱, 뚝딱, 퀴즈!